친구랑 등산 가려고 하는데 또 늦었습니다. 버스를 놓쳤어요. 고양이 팔자가 사팔자야. 너 등산 갈래? 응? 동물원 또 개장했다며.
써있다. 이거 찍어.
임금님 숲?
Yes. 이쪽으로 가라고.
우리는 공주님 숲 아님?
표지판이.
예. 벌써부터 힘들어요.
우리 <laughs> 들어온 지 30초 된다. 산에?
아니야, 우리 너무 걸어왔어. 그치? 에너지 낭비 너무 소모했어.
그래, 나 지금 30분째 걷는 중이야.
그니까.
나 이미 운동 시작했어, 우리. 힘들다.
아니, 근데 지금 힘든데 이거 영상에서는 너무 좋게 나오네?
경사가 별로 높아 보이지 않아?
이렇게 찍어야 하나? 오, 우리 편백나무 숲 가는 거야?
건지산 여기. 우리 빨간색.
오, 제대로 왔습니다.
<laughs>
아, 그 와중에 간지러워 죽겠네, 진짜.
아, 그만 긁어.
난 산 알레르기가 있나 봐. 그거 알아? 할머니들이랑 할아버지들 여기 약수터 같은 데서 운동하는데 좀비 같은 거.
응.
이렇게 알지?
알아. 그 짤 알아.
등 이렇게 막 하고.
어디로 가?
여기?
여기 계단 쪽이다.
계단? 그래도 이렇게 계단이라도 있어 다행이다.
여기.
아니, 되게 굉장히 도인 같으신데요? <laughs> 자, 이렇게 잘 맞춰줘요, 미리미가.
까불지 말자. 까불지 말자. 다친다.
아, 근데 새 소리가 좋다.
이게 편백나무 숲인가?
엥?
여기를 보세요.
근데 냄새가 나. 나무 냄새.
나무 냄새는 아까부터 난 거 아니야.
Good.
아,
여기 찔리면 진짜 아프겠다.
여기?
응.
여기 찔릴 일이 있어? 오, 청설모, 청설모.
어디?
오, 내 눈에만 보여.
어디? 어디? 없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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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 진짜, 진짜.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있다. 움직이. 아, 또 숨었어.
어우, 영상에는 안 찍힌 것 같아.
이렇게 와야지 나오는데. 야, 내가 째울게. 가까이 가볼까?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여기 있다. 가만히 있네. 아, 작은 도서관이래? 작은 도서관이라는데? 뭐야? 열은 거야? 뭐야?
닫아둔 것 같아. 9시에 오픈이네.
건지산 정상이 좀 있으면 있네?
헐, 우리 정상 찍을 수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있잖아. 도서관.
응.
정상, 정상, 정상.
어우, 지렁이.
지렁이 좋아해.
헐, 지렁이도
왜 여기 있니? 죽을라 그러니? 아, 빠시.
난리 났어. 얘가 얼마나 뜨겁겠니?
아, 빠셔. 빠셔. 자, 정상이 얼마나 남았죠?
300, 아까 350m 했으니까 이제 200m.
200m? 아득해진다. 희미해진다, 정신이. 어? 설마석하 저희가 정상? 껴버렸다. 여기가 배짱이 숲이래요. 하! 여기에요. 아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못 가겠다, 이렇게. 야호! 여긴 건지산 정상이에요. 아, 벌레.
거짓말.
지금 앞에서 축구도 하고 있고.
저기
그러네. 여긴 그래도 쉽다.
어, 맞아.
쉬운 편이다.
우리가 할만하다고 한 데는 모두가 다 할 수 있는데.
응. 어. 진짜 건지산 광추! 아, 간지러워.
아, 근데 먹을 때도 있고 이게 이런 데도 있고. 살 것 같아.
행복하다. 여기 롯데리아가 있어.
제품 선택 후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포테이토 없네. 사이다로 하네. 사이다. 결제.
포장하시겠습니까?
septem. 이거는 블루베리 콩포트, honey bread. 이건 뭐지? 아인슈페너? 응. 아인슈.
와, 이거 봐.
어머니, 어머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에이씨, 다시 찍어야 돼. 저희 그거. 아니, 나 왔네. 아, 이렇게 떡 줬어, 면이?
다리가 쫄리는 거 아니야?
엄청 큰. 어!
미치.
대박 웃겨. 오지의 큼. 적채 먹는 거죠.
나는 말게 먹어야지.
왕왕왕 왕 왕 왕.
냉면 젖은 치킨.
응. 진홍민현이 산 망고.